그, 태, 경기도 성남에 있는 그 태평역 주변에 있는 그 신세계 쉐덴 아파트에 지금 구 년차 입주해서 살고 있는데요.
네. 예.
어, 이천칠 년도에 분양받아가지고 이때 가격이 하나도 안 오르고 내렸다가 지금 거의 제자리예요.
음. 예.
그래서 이거를 사실 십 년 정도 살았으니까 뭐 매매를 하고 조금 옮겨야 될, 여유 자금은 한 이억 정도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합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은 이억 정도 있는 걸로 어떻게 해야 될지, 투자를 해야 될지.
음. 그래요.
네.
예, 좋습니다. 저희가 한번 아, 그 고민 좀 상담 도와드리고요. 일단은 티비 볼륨 소리가 조금 들리는 것 같아서 볼륨만 조금 낮춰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표님 바꿔드릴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현금은 이억 있고 한 지금 아파트 하나 오억 정도 하나요?
뭐 시세는 오억 오천 정도 얘기해요.
네, 칠억 오천 그러면 준비가 될.
아니, 오억, 어, 예.
예, 그 이억 현금 이억 있는 거 하고요. 남편 직장 위치가 어디예요?
네네. 방배동.
방배동이요.
네.
우리 우리 시청자님 본인은요?
주부예요.
주부. 자녀분들은 몇 살이에요?
스물아홉 살, 서른두 살.
아, 자녀분들은 다 성장하셨고요.
네.
이제 스물 다 결혼들은 하셨어요?
아니요. 이제 취업했어요, 둘 다.
예. 제가 보기에 어, 태평역 주변 성남 가격 상승 별로 없어요.
네. 네. 네.
앞으로도 없어요.
아, 네.
그런데 지금 현재 시청자님이 이걸 팔아서 이억을 가지고 만약에 다른 데를 이사를 가잖아요.
네. 네.
그러면 자녀분들 결혼하고 할 때 머리가 아파요.
네.
이제 일단 부동산 투자는요. 첫째, 첫 번째가 마음의 평화예요. 마음의 평화.
네.
지금 우리 시청자님이 태평역 주변에 역세권이고 뭐 앞으로 뭐 모란시장도 있고 살기는 좋아요. 근데 주변에 보면 뭐 판교에 분당에 위례에 또 자체 단대 오거리 주변에 보면 아파트들이 새로 공급되는 공급량이 많다 보니까 오래된 아파트들이 가격이 잘 안 오르고 있는 거예요.
네. 네.
내가 가격 오를 때를 쫓아가다 보면 내가 빚져야 되고 너무 부담이 많으세요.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자금을 가지고는 그냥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몇, 어, 자녀분들 있잖아요.
네. 네.
자녀분들을 좀 명의를 활용해가지고 증여 좀 해서 양도세 비과세를 만드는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보기에 여기에서 가까운 데가 양재동하고 일원동 있잖아요.
네. 네.
예, 제가 봤을 때는 우선적으로 한번 이억 정도면 일원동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이것은 가격도 잘 오르고 언제든지 매각할 수가 있어요.
일원동 무,
자녀분들 결혼할 때 언제든 매각자금 해줄 수 있잖아요. 그리고 투자를 해놓으면 어, 전세금이 올라가지고 원금이 나오면은요, 이걸 가지고 또 둘째를 사줄 수가 있어요.
근데 일원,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양재동 있죠.
네,
양재동과 일원동에 신축 다세대 주택 있죠. 이거 한번 투자해 보세요.
네. 아, 이게 얼만데요?
보통 양재, 어, 일원동 같은 경우는 사억에서 한 사억 사천 정도 하고요.
네,
양재동은 삼억 칠천에서 한 사억 정도 해요.
네,
전세를 끼면은 여기 한 양재동은 한 칠천에서 팔천 투자고요.
네.
그 다음에 일원동은 한 일억 오천 정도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시간 관계상 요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네, 궁금하시면 다시 전화 주셔서 오시기 바랍니다.
네, 알,
네, 감사합니다.
네.